2022년 9월 19일 캄보디아 뉴스 시작합니다.
외국인 신분증 확인. 프놈펜의 게스트하우스, 호텔 및 콘도 소유주는 모든 투숙객의 신분증 또는 여권을 확인해야 합니다. 프놈펜 부지사인 후다이는 프놈펜의 게스트하우스, 호텔 및 콘도미니엄의 모든 사업주에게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 해당 위치에 머무는 모든 방문자의 신분증이나 여권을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2022년 9월 16일 오후 프놈펜 시청에서 콘도미니엄 관광 사업주로부터 약 300명의 참가자와 함께 지역 숙박 서비스 사업의 보안 강화에 관한 회의에서 지시했습니다. 프놈펜 수도 관리국과 관할 당국은 범죄를 방지하기 위해 모든 위치 소유자에게 해당 위치에 들어오는 모든 게스트에 대해 ID카드 또는 여권을 확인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는 당국이 용의자를 식별하여 우리가 조사 및 체포하여 재판에 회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캄보디아에서 금지된 미등록 의약품. 캄보디아 왕국의 보건부는 다수의 등록되지 않은 약물의 유통 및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보건부의 공지에서 다음과 같이 명시했습니다.
커버실 커버실 플러스 커버렘 디아마이크론 MRNSP 옥시메타졸라인 nasal spray.
의약품 관리에 관한 법률 및 의약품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캄보디아 왕국의 모든 종류의 질병 예방 또는 치료를 위한 의약품의 모든 유통은 확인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어떤 종류의 약을 구입하기 전에 포장에 있는 처방전 라벨을 확인하세요. 올바른 라벨에는 두 부분이 있습니다. 상단에는 제약회사 이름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의료 번호가 있습니다. 보건부는 위에 처방전이 없는 약품은 품질, 안전성 및 유효성을 보장할 수 없으며 건강에 해를 끼치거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는 위조 약품일 수 있으므로 모든 시민에게 위에 처방전이 없는 약품의 구매 및 사용을 중단할 것을 알리고자 합니다. 보건부는 위 등록번호 없이 의약품을 유통 판매하는 개인 및 기타 이해관계자에 대해 해당 의약품의 수입 유통 판매를 즉시 중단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사지샵 성매매 알선한 남성 검거.
많은 교민이나 관광객 분들이 마사지를 많이들 받으실 것입니다. 혹시 가격이 저렴하다고 또는 호기심에 주변에 있는 허름한 마사지 가게를 다니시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래와 같이 이상한 성매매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인신매매방지청년보호청은 지방자치단체의 도움을 받아 성매매 사건을 단속하고 해당 사건과 관련해 한 명을 검거하고 미성년자를 구조했습니다. 경찰은 마사지 가게의 점장인 남성 한 명을 체포하고 현장에서 미성년자 4명을 구출했습니다. 마사지 가게는 프놈펜 칸캄볼의 생크캣 캔둑에 있었습니다. 마사지 가게 이름은 삼노스 말리스로 불법 행위를 하던 방이 2개 있었습니다.
MBC 지방의 리엘 프로모션 캠페인 실시. 근래 들어 캄보디아에서 여러 가지 자국 화폐를 사용하기 위한 정책과 홍보를 내놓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국립은행은 리엘의 더 광범위한 사용을 촉진하기 위한 캠페인을 계속했고 지방에서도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MBC의 대표자들은 캄보디아에 캠페인을 하기 위해 바탐방을 방문했습니다. 캠페인에는 MBC 부총재 겸 중앙은행 국장인 DR 타시리도 참여했습니다. 시리 박사는 리엘을 홍보하고 사용하는데 베탕뱅 사람들의 참여를 칭찬했습니다. 그녀는 이전 연구에 따르면 베탕뱅에서 월급의 80%가 리엘로 지급된다고 말했습니다.
캄보디아 뉴스TV는 시청자분들의 문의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기사에 정정 내용이 있으면 수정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